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여기 대구에 비가 오네요. 또 비가 올 때는 살짝 좀 감성 돋아지잖아요. 또 워낙 노래하는 사람이라 그런지 이런 비 오는 날에는 뭔가 노래가 자연스럽게 많이 떠오르는 것 같아요. 그냥 막 비가 오는 날에 나는 맨날 술을 때려. <laughs> 오늘도 술 한잔 해야 되잖아요. 아, 여기군요. 여러분, 바로 오늘의 장소 한량분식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건입니다. 오늘은 저번 영상에 이어서 오늘 초대 손님인 듯 초대 손님 아닌 두 분을 모셨는데요. 저희가 이번에는 미리 가게 안에 들어와서 시작을 하게 되었기 때문에 먼저 기본 세팅이 먼저 나왔거든요. 오늘의 콜키지 가게는 바로 용산동의 한량분식이라는 곳입니다. 여기 딱 들어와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되게 antique하면서도 traditional하면서도 퓨전적인 느낌을 받으실 수 있어요. 왔으니까 메뉴판 한번 봐야겠죠. 처음에 여기 분식이라고 했을 때 되게 분식집 느낌이 아닌데 왜 여기가 분식이지? 라는 생각을 하게 됐는데 여기 그 해답이 적혀 있어요. 한량은 우리가 다 알다시피 원래 아직 국가에 급제하지 못한 호반의 사람을 뜻하던 말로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한량의 의미와 똑같고요. 분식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여기 적혀 있기로는 지금 나누어 먹음, 나누어 가짐. 그러니까 나눌 분에 무슨 식, 먹을 식.
음식식.
그렇대요. 어쨌든 거기서 나누어 먹는다라는 의미로 이게 분식을 또 써주셨고요. 실제로 여기에는 분식을 팔기도 해요. 다양한 안주들이 많아요. 앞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숙성 맥주 전문점이라고 되어 있어요. 근데 혹시 숙성 맥주 드셔보셨어요? 저는 숙성 맥주를 안 먹어봤거든요.
숙성 맥주는 사장님한테 물어봐야죠.
아.
어떻게?
여기 보시면은 용산동 1등 숙성 생맥주라고 지금 레드락 엠버라거가 나와 있거든요.
아, 근데 이게 잔이 되게 특이한 것 같은데요. 얼음 잔이랑 시원한 잔이 용량이 다르네요.
그렇네. 사장님 혹시 이 얼음잔하고 시원잔 뭐 차이가 있을까요?
얼음잔은 잔을 얼린 거고요. 시원잔은 그냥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500. 네, 얼음잔은 잔이 좀 더 작아요.
아,
작은데 더 작은 만큼 더 깔끔하고 시원하게 빨리 맛있게 먹을 수 있죠.
그럼 저희 레드락 엠버라거 얼음잔으로 세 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얼른 준비해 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장님, 저희 스페셜 돈마호크 플래터도 하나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그렇죠.
왔다, 왔다.
아, 감사합니다.
오, 엄마야.
엄마야.
그래서
보여요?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laughs> 아니, 예.
오케이? 요즘 이런 거 아니에요? 이렇게.
고맙습니다.
Cheers. 와, 이거 뭐지? 예전에 어느 다른 가게에 갔을 때 이 레드락을 전문으로 파시더라고요. 이게 출시가 됐는데 그렇게 안 팔렸대요. 어느 몇몇 가게에서 저처럼 이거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셨나 봐요. 그 제가 특유의 조금 그렇게 하는 맥주의 맛이 안 나고 조금 더 깔끔한 맛? 달달한 걸 좋아해요. 살짝 단맛이 나요.
음.
그때 마셨던 레드락 그 팔았던 집에서도 잔을 얼려줬어요.
음.
그때 당시만 하더라도 잔을 얼려준다라는 개념이 그렇게 많지 않았거든요. 근데 그때 당시만 하더라도 그런 게 잘 안 됐었어요. 그때 안 됐었는데 이거를 얼려서 레드락을 탁 따라줬는데 전 그게 너무 맛있더라고요. 저희가 지금 되게 열심히 콜키지 가게를 섭외를 하고 있다고 들었어요. 우리 섭외팀께서 이 가게가 뭐 콜키지가 된다, 뭐 콜키지 조건이 어떻다, 뭐 이렇게 다 얘기를 해주시는데 저희가 이 인근에 섭외를 하려고 우리 섭외팀이 왔다가 섭외가 된다고 해서 그리고 콜키지가 가능하다고 해서 여기에 왔는데 다 그러니까 좀 전문용어로 뺀지 맞았다고 하죠. <laughs> 그래가지고 우리 섭외팀이 길을 우연히 여기를 지나가다가 겉에 창문에 또 이렇게 와인병 아주 되게 독특하게 잘 해놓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또 누구냐 바로 또 들어왔죠. 들어와서 섭외를 진행을 했는데 흔쾌히 또 섭외를 응해 주셨고, 그리고 여기가 원래 사실은 위스키 콜키지가 가능한 곳이 아니었어요. 여기는 와인 콜키지가 가능한 곳이었거든요. 여태까지 진행한 적은 없지만 한번 진행을 해보겠다. 우리 콜키지왕 이 정도 능력은 됩니다. 여기를 이제 사장님과 함께 협의를 통해서 앞으로 위스키 콜키지가 가능한 곳으로 이제 만들었고 그 섭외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박수!
박수!
자, 우리 용산동 한량분식의 콜키지 조건 지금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콜키지 조건은 병당 2만원, 병당 2만원이었고요. 특별히 우리 또 콜키지 왕이 힘을 한번 썼습니다. 바로 지금 이 영상을 보시고 있는 이 영상 게시일 기준으로 약 2주 동안 콜키지 프리가 진행될 예정이거든요. 우리 콜키지왕 구독자분들 또 그리고 위스키를 사랑하시는 분들이라면 여기 오셔가지고 2주 동안 콜키지 프리도 마음껏 즐기시고, 그런데 콜키지 프리를 하다 보시면은 이 가게에 안 빠질 수가 없다. 여기 우리 가게 와인 콜키지 가격은 제로입니다. 그 대신 one bottle당 한 잔씩 우리 사장님께 제공해 드려야 된다는 점. 와인 드시는 분들, 위스키 드시는 분들 다들 많이 여기 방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봐.
<gasps> 오, 대박이다 이거.
와, 어떡할 거야 이거?
그다음 가게 이름이 한량 분식이잖아요. 분식의 분식은 원래는 가루 음식인데 저는 나누어 먹다로 만든 거예요. 그 아이덴티티에 부합한 음식을 만들고 싶어서 이렇게 고민을 하다가 보니까 이런 음식이 나오더라고요.
무슨 이거를 뭘 찍겠다고 다 달려들어 촌티나게 다들. 아 진짜. 이제 돈마호크가 나왔으니까 한번 오늘의 주인공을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발베니 12년 더블 우드. 오늘은 특별히 저만 이 전용잔을 가지고 왔거든요. 이게 글렌캐런 잔을 가지고 왔고요. <laughs> 또 안에 이게 들어있죠?
코스터.
코스터가 들어있는데 또 하나씩 나눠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발베니는 그 싱글 몰트 위스키로 더블 우드의 뜻이 뭐냐면은 이제 두 가지 오크통에서 숙성을 했다. 그렇기 때문에 더블 우드가 들어갔고요. 여기 마개를 보시면은 여기 1892라고 적혀 있죠. 1892년도에 증류를 시작해서 이제 지금까지 아직까지도 전통 수제 방식을 고집하면서 이 발베니를 만들고 있다고 하기 때문에 되게 위스키인들 사이에서는 또 엄청 유명한 술이죠. 이 술이 또 최근에 대란이 났기 때문에 엄청 또 유명해졌거든요. 한번 또 와인 콜키지 할 때처럼 위스키도 한 잔씩 드리면 또 좋아하시니까.
맛있게 먹겠습니다.
<laughs> 우리가 또 사부님한테 배운 듯이 먼저 빛깔을 한번 보고, 떨어지는 속도가 잘 안 보이긴 한데 되게 어쨌든 찐친하니 되게 좋아요. 그리고 마지막 향기 한번 맡고.
짠.
건강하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제가 맛 표현을 잘 못하다 보니까 이거 리뷰를 또 한번 많이 찾아봤거든요. 많이 찾아봤는데 상당히 풍미 자체가 부드럽고 밸런스 감이라던가 피니쉬 감이 상당히 풍미가 있으면서도 밸런스가 좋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여태까지 먹었던 위스키 중에서 가장 부드러운 맛을 저한테 주지 않았나.
아니 우리 회사 밥 안 먹이니? <laughs> 나 얘기하는데 왜 이렇게 앞에서 난리 부르스가 아니요. 기가 막혀라 진짜. 요새 이 발베니가 그 처음 나왔을 때 가격이 6만 원인가 7만 원대 이제 뭐 그렇게 가격대를 하다가 점점 갈수록 가격대가 올라가더니 요즘은 한 11만 원에서 뭐 14만 원까지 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대중매체에서 이렇게 계속 해주고 그다음에 이 발베니 자체에서도 엄청난 마케팅을 진행을 했기 때문에 우리가 또 이런 제품을 알 수 있게 됐고 조금 더 우리가 또 친근하게 다가갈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이것이 liquor shop 이런 데서 판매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대형마트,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뭐 이마트 트레이더스나 코스트코 이런 데에서 판매를 우리가 일반인들이 쉽게 접할 수 있는 접근성을 띠고 있기 때문에 더 유행이 되지 않았나. 그리고 잔이 엄청 비싸잖아요. 그 잔 때문에 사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또 이제 돈마호크를 먹으니까 돈마호크 얘기를 또 안 할 수는 없잖아요.
도마크 하고 있어요?
<laughs> 자유로운 방송. 우리 돈마호크가 원래 이게 정식 명칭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어디에 이렇게 돈마호크라는 이런 고기의 부위 또는 뭐 고기의 이런 네이밍이 정식 명칭이 아니에요. 이 아이의 포맷이 토마호크죠. 이 토마호크가 우리 저기 미국 땅 개척할 때 있잖아요. 개척 시대 때 그 개척자들이 미국 땅을 이제 개척하면서 그 지역에 원래 살고 있었던 원주민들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 원주민들이 이 고기를 뜯어먹는 모습을 봤대요. 그 친구들이 이렇게 갈비대 그대로 이렇게 고기를 뜯어먹고 있었대요. 근데 그 이민자들이 이 그들이 먹고 있는 이 고기의 모양이 그러니까 토마호크 도끼랑 비슷하게 생겼다. 그렇게 해서 이제 토마호크라는 이름이 붙게 되었거든요. 이 토마호크가 약간 그 등심, 이거 소고기로 이렇게 따졌을 때 약간 갈비대에 갈비살을 조금 붙여서 이제 꽃등심, 새우살 이렇게 붙여가지고 토마호크가 만들어졌고, 아웃백에서도 이거 되게 한때 유명했었잖아요.
근데 요즘에 사람들이 위스키 진짜 많이 먹잖아요.
네,
저도 이렇게 조사를 하다 보면 옛날처럼 이제 뭐 소주나 맥주에 국한되지 않고 위스키를 마시는 인구가 정말 많이 늘었다고 들었거든요.
그렇죠.
왜 는 것 같아요?
물론 아무래도 지금 또 시국이 시국이잖아요. 시국이 시국인 만큼 지금은 뭐 완화되고 지금 완전 싹 풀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그때 당시만 하더라도 저희가 밖을 못 나왔잖아요.
그쵸, 그쵸.
밖을 못 나왔고 사람을 만나는 것이 너무 힘들었기 때문에 집에서 혼술하시는 혼술족들이 되게 많이.
혼술 정말 많이 하셨어요?
저는 혼술을 <laughs> 많이 하지는 않는데, 왜냐면은 저는 이제 부모님과 같이 살기 때문에 저 부모님이 또 술 마시는 걸 싫어하세요. 제가 최근에 또 자취를 하게 되었어요. 약간 이렇게 가볍게 집에서는 혼자 이런 기분 낼 수 있는 하루를 마무리할 때 소주를 막 이렇게 마시기는 좀 그렇기 때문에 이런 위스키라던가 또 진 그런 칵테일 종류를 좀 구비를 해두고 이렇게 마시는 게 앞으로 이제 습관이 되지 않을까 싶긴 해요. 저도 근데 하물며 저도 이런데 다른 분들, 다른 혼술을 원래 좋아하셨던 분들은 오죽하겠어요. 사장님이 또 약간 그 조금 이렇게 아까도 이렇게 위스키 한 잔 받아 가셨잖아요. 그러니까 이 음주 문화랑 또는 이 가게에 대한 음식에 대한 이 모든 것이 진심이세요.
아니, 이거 사장님 주시죠.
와, 나왔다 나왔다.
어우.
오, 떡볶이다. 와, 너무 맛있겠다.
오, 와.
감사합니다.
대박, 대박. 이거 5,000원이에요, 사장님?
진짜 많다. 그리고 저는 이 떡볶이에 야채를 진짜 좋아해요. 그럼 우리 이제 빨리 촬영을 접기 위해서 우리 콜키지 왕만의 시그니처 코너가 있죠? 흥건이 타임! 오늘은 제가 어떤 곡을 준비했냐면은 솔직히 말씀드렸다시피 이 가게가 상당히 급작스럽게 섭외가 되었어요. 제가 어떤 노래를 해야지 좋을까라는 생각을 계속하다가 어떤 곡이냐면 바로 안예은의 상사화라는 곡을 준비했고요. 한량분식에 오시면은 바로 입구에 딱 보시면은 갓 쓴 저 아그리빠가 있어요. 저 아그리빠에 있는 갓을 한번 훔쳐 쓰고 노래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제일 예쁘게 나오나? 이렇게 하면 되나? 갑니다. 사랑이 왜 이리 고된가요? 이게 맞는가요? 나만 이런가요? 고운 얼굴 한번 못 보고서 이리 보낼 순 없는데 사랑이 왜 이리 아픈가요? 이게 맞는가요? 나만 이런가요? 하얀 손 한 번을 못 잡고서 이리 보낼 순 없는데 다시 돌아올 수 없는 그 험한 길 위에 어찌하다 오르셨소. 내가 가야만 했었던 그 험한 길 위에 그대가 왜 오르셨소. 기다리던 봄이 오고 있는데 이리 나를 떠나오. 긴긴 겨울이 모두 지났는데 왜 나를 떠나가오. 자, 우리 마지막 짠하면서 마무리할까요? 우리 다음 영상에도 같이 한잔 하시죠. 콜키지 왕!